큰 가방 메고 여행을 떠납니다. 최첨단 급수 시스템과 개미 방지용 사료 시스템, 빠라빠라빰 집까지 지어놨습니다. 집을 잘 지키도록 해. 가자. 비가 올 것 같은데. <laughs> 버스를 타야 될 것 같군요. 빨간 버스를 타고 갑니다. 뭐 어디 시골 마을에 여행을 가는 기분? <laughs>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에 자전거 여행을 하고 싶은데 자전거가 없는 상황. 먼저 자전거를 빌려야겠죠?
시원한 물이 없어가지고 일단 물통 하나 하고 이거 하나 먹어라.
어, 아이, 고마워. 어, 그거 뭐야? 아, 뭐 한약이야? <laughs> 오미자.
오미자. 아, 육 년 전에 처음에 자전거가 타, 타고 싶어가지고 예쁜 자전거를 찾다가,
<laughs>
근데 생활 자전거여서 멀리 갈 때 좀 조심해야 돼.
핸들이 삐뚤어졌구나.
어, 삐뚤어졌어? 아, 맞아, 맞아.
아닌, 아닌가?
자잘한 문제들이 있었지만 달리는 데는 지장이 없었습니다.
갈게.
조심히 가.
어, 고마워. 아씨, 자전거 생겼다. <laughs> 유후.
남양주시 마석역에서 출발했습니다. 일단 북한강 자전거길과 합류되는 새터 삼거리로 향합니다.
지금 왼쪽을 보시면 고가도로 있잖아요. 이 고가도로 위쪽으로 자전거 길이 가고 있거든요. 이걸 집어 타야 되는데 어디서 올라가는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으쌰, 아, 찾았다. 이쪽으로 올라가는 거다.
자전거길을 발견하고 힘들게 오르막길을 올라갔는데
아, 여기가 아니구나. 아,
바보같이 반대 방향으로 올라왔군요.
예. 생각보다 자전거 길이 되게 잘 돼 있네요, 이 동네에. 아, 이쪽 길이 계속해서 기차를 따라가나 봐요. 저 앞에, 한참 앞에 터널이 있는데 아직 터널 근처도 아닌데 벌써 시원한 바람이 여기까지 느껴지고 있어요. 오! <laughs> 냉장고에 들어온 기분. 오, 어우, 시원해. 나가기가 싫다.
어허허허.
아,
터널 안에서 짧은 피서를 즐기곤 계속해서 페달을 밟았습니다.
오, 자전거 전용 신, 신호등도 있습니다. 초록색일 때 건너가는 것임. 좌우를 살피고. 아이씨, 더 빨리 갈 수 있는 기어가 없네. <laughs> 터보 추진!
생활자전거로 터보 추진은 무리였습니다.
잣나무 숲길이 나타났습니다. 오, 시원. 우후. 오, 뭔가 휴식처 발견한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연결되는군.
새터 삼거리는 북한강 자전거길과 남양주 자전거길이 만나는 교통의 요지입니다.
여기 새터 삼거리란 곳에 왔습니다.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은 대성리 나오고 청평 나오고 계속 가다 보면은 강촌을 지나 춘천까지 갈 수 있는 그 자전거 길인데요. 오늘 춘천까지 가는 건 무리고 중간에 그 호명산이라고 있는데 거기가 아름다운 자전거길 삼십 선에 선정이 된 곳이 있습니다. 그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호명산 자전거길은 대성리에서 출발해 청평댐을 지나 뿌띠 프랑스와 호명산을 거쳐 상천역으로 돌아오는 코스입니다. 상승 고도가 육백 미터에 달하다 보니 저처럼 평범한 일반인에겐 버거운 코스입니다.
우와, 여기 다리 아래에서 사람들 지금 낚시하고 있나 봐요.
새터 삼거리에서 조금 달리다 보면 어느새 구운교에 도착합니다. 구운천과 북한강이 만나는 이곳은 아름다운 가평 삼 선 중 하나입니다.
구흥교를 건너자마자 우측으로 굴곡진 비탈도로가 나타납니다. 안전에 유의해서 달려보도록 하죠. 다리를 건너자마자 백팔십 도 헤어핀과 함께 대략 십 퍼센트 정도의 내리막길이 펼쳐집니다. 평소보다 시선을 멀리 보고 무게중심을 뒤쪽으로 실는 게 좋습니다. 브레이크를 잡을 때는 앞브레이크와 뒷브레이크를 균일한 압력으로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급브레이크를 잡으면 위험하니 미리미리 속도를 줄이는 게 좋습니다.
낚시하는 거 구경하고 가야겠다. 후!
훌치, 훌치가 흐른다.
훌치 낚시?
모여서 그냥 진행해가지고 흐른다 이거죠.
네. 아, 흘러갖고 이게 떡밥이요?
예. 예, 떡밥 치면은 뭐 떡밥이나 저 저기 깻묵 같은 거.
네. 아, 아이고, 이 완전 피렘이네요.
몇 마리 못 잡았어요. 예, 예, 완전
<laughs> 이거 매운탕 거리 <laughs> 잡으시는 거죠?
예.
견지낚시와 마찬가지로 물속에 들어가서 하는 낚시다 보니 낚시도 하고 피서도 즐기고 일석이조였습니다.
물에다가 발만 담가도 시원합니다. 어, 오리다. 어, 여기 어항도 있다. <laughs> 떡밥을 이렇게 두면은 이 안으로 물고기가 들어가는 거죠, 이거.
아니, 다슬기가 있나 하고 봤는데 별로 없네.
다슬기 별로 없어요?
예.
잡으신 거 한 번만 좀 봐도 돼요? 어, 되게 많이 잡으셨는데요?
아, 새끼랑 잡아서. 저런 거 치고 저렇게 놓, 놔두고 자고 오잖아요.
네.
그러면은 그 자리도 깔끔하게 정리 다 해서 치워주고 그러고 가야 돼요.
그죠?
시원한 물놀이를 마친 저는 호명산 자전거길 코스가 시작되는 대성리로 향했습니다.
자, 이제 북한강과 만났는데요. 여기서 조금만 가면 대성리역입니다. 전부 다 이런 게 생겨서 막 모터보트 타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가오리 보트인가 뭐 그런 거.
강변을 따라 각종 수상 레저 시설들이 즐비했습니다.
자, 이쪽으로 쭉 가면은 청평까지 간대요. 저는 이 앞에 먹거리 마을이 있습니다. 원대성리 먹거리 마을. 여기 가서 식사를 좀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아가 칠 단인가 팔 단밖에 없어서 약간 기아비가 딸리긴 해요. 여기서 밥을 좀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대성리에서 팔당으로 향하는 길은 야트막한 오르막과 내리막이 이어집니다. 우측으로 북한강 물줄기를 따라 달리는 아름다운 코스입니다.
이쪽에 숲의 터널인데요. 되게 향긋한 나무 냄새가 납니다. 대성리역에서 한 십 분 정도 달리다 보면은 여기 쉼, 쉼터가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에 저게 있어요. 약수터 같은 게 있습니다. 이 약수터. 물이 왜 안 나오지, 약수터에? 그럼 계속해서 가보도록 하죠. 내리막길입니다. 와!
오르락 내리락 하던 숲의 터널을 돌파했다면 이제부턴 고가도로를 따라 달리게 됩니다. 곧게 뻗은 자전거도로 저 끝으로 청평댐의 모습이 한눈에 보이는데요. 이제 곧 청평에 도착하고 본격적인 호명산 자전거길 라이딩이 시작됩니다. 그럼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